우리가 매일 먹는 김, 사실 이거요. 바다 위에서 자라는 슈퍼푸드랍니다. 그냥 밥 싸먹는 반찬이라고 생각했다면 오늘 이 영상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김 한 장 얇다고 무시하면 안 돼요. 작은 한 장 안에 칼슘, 철분, 요오드, 비타민 에이, 씨, 케이까지 꽉 차 있어요. 이게 다 바다에서 자란 천연 영양 덩어리라서 그런 거죠. 요오드는 갑상선 기능 유지에 필수예요. 철분은 피로 예방, 칼슘은 뼈 건강, 거기에 비타민 C는 면역력까지 챙겨줍니다. 한마디로 김 한 장에 몸이 좋아하는 영양소 세트가 들어있는 셈이에요. 게다가 단백질 함량도 생각보다 높아요. 김의 삼, 사십 퍼센트가 단백질이라 달걀이나 두부 못지않은 식물성 단백질 식품이죠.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라면 완전 강추. 한 장에 오 칼로리도 안 돼요. 식이섬유 덕분에 포만감은 꽤 높고 바삭한 식감이 간식 욕구까지 잡아줍니다. 단, 조미김은 나트륨이 높아요. 기름 적고 소금 덜한 구운 김이나 생김을 고르세요. 결국 김은 반찬 그 이상이에요. 바다의 채소이자 천연 멀티비타민. 하루에 한두 장씩만 먹어도 갑상선, 피부, 면역, 뼈 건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답니다. 작은 김 한 장에 이런 힘이 있었다니 놀랍죠? 이제 김은 밥도둑이 아니라 건강 도둑이에요. 오늘도 맛있고 똑똑하게 김 한 장 어때요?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챙기세요.